안녕하십니까, 로또 체리입니다. 자, 그 멤버십에 계시는 그 꽃님 회원님들, 저한테 개인 문자 주셔가지고 카톡방에 입장하시기 바랍니다. 왜 그러냐면은 제가 구매하는 1타부터 4타 용지 평균 3곳을 갑니다. C스페이스, 중앙점, 해뜰날. 근데 거기에서 공통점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, 전반적입니다. 대체적으로, 평균적으로 공통점이 있는데 그 자료를 정리를 했어요. 한 최근 16회분, 1110회부터 1125회까지 자료 정리를 해서 그 자료 정리를 좀 업데이트를 해서 그 멤버십의 꽃님 회원님들 카톡방에 오신 분들이나 아니면 장기방이나 단기방이나 자 밴드하고 카톡방에 다 올려드렸습니다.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. 그래서 6월 달에 단기방에 또 오셨 분들에게는 향후 뭐 연장이나 새로 장기방으로 오지 않는 이상은 아마 이별이 될 것 같아서 이별 선물을 준비한 겁니다. 제 거 그래 나름대로 또 영상을 봐주시고 어떤 감사의 표시로 그 업그레이드 버전에 표시를 한 겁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패턴 패턴 안 찾으려고 그래요. 그놈 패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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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습니다. 저는 패턴을 그래서 가급적이면 최소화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끝수 궁수는 거 몇 개 별로 얘기를 합니다. 패턴을 안 만들려고 하고 안 찾으려고 합니다. 자동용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. 자동용지에서 제가 패턴 패턴 무슨 패턴 무슨 패턴 자꾸 안 하는 건 패턴을 하다 보면 끝도 없습니다. 그게 답이냐 그렇지도 않기 때문에 저는 패턴을 안 만들려고 하는 것이고, 어제 새벽까지 정리를 하다 뭔가는 가신 분들에게 선물을 준비해야 됐고, 지금 계신 분들 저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서 뭔가를 준비를 해야겠다 해서 제가 가는 곳 1타부터 4타 용지 업그레이드를 갖다가 한 겁니다. 업그레이드입니다. 그 업그레이드는 다른 거 없습니다. 딱 한 가지 그냥 모양만 좀 잡아놨습니다. 그것만 보시면은 제가 보통 1타부터 4타 용지 세 곳으로 가니까 평균 2, 3수 정도에는 그냥 걸리더라고요. 그 내용이 어떻게 되냐? 새로 오신 거기 특별 최고급 VIP 방 회원님들에게는 더 좋은 희소식입니다. 그죠? 반자동 1등이 나오고 있습니다.
1등이 나오고 있어요. 근데 번호가 안 붙어요. 이수반자 하면 안 붙어요. 번호. 이미 당번은 마치 정해져 있습니다. 반자들 여러분 많이 하실 거예요. 근데 이미 반자에서 나올 번호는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. 한두 수는 그 번호가 안 붙어요. 아예. 막아놨어요. 번호 자체가 안 붙게끔 마치. 그 정도입니다. 아주. 그런데 그래서 어떻게 하냐. 최소 단무지는 않게끔 들어간 게 바로 삼수반자로 들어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하다 보니까 평균 2, 3수 정도만 잡으면 승산이 있는 게임이다 하게 해서 찾아내고 찾아내고 정리를 하다 보니까 제가 가는 1타부터 4타 용지 업그레이드를 시킨 게 바로 어제 새벽에 밴드에 다 올려드렸고 오늘 아침 다 카톡방에 다 올려드리고 뭐 개인적으로 좀 몇 분 계신 것 같아서 제가 보내드렸습니다. 아마 다 보셨을 겁니다. 그래서 단기방에 연장 결제 안 하시고 새로 오실 분이 아니시면은 제가 늦게 결제하신 분들은 그 초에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7월 초에 계신 분들까지 해서 제가 이별 선물입니다. 그거 잘 보시기 바랍니다. 딱 한 가지 모양만 주로 해놨죠? 저는 패턴 안 만들려고 합니다. 그 복잡한 거 패턴, 패턴, 패턴. 아, 그놈 패턴, 패턴, 무슨 패턴, 무슨 패턴. 그래서 안 만들고 그냥 단순한 것만 해놨습니다. 그래서 그거 잘 참고하셔서 향후 저와 인연이 없더라도 제가 구매하는 일반 방송에서 1타부터 4타 용지 그거 보시고 참고하셔서 혼자서 라면도 끓여 드시고 혼자서 김밥도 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뭐 단기에서 장기로 오신 분들 회원님들 감사합니다. 저는 그 일반 방송에서 특별히 별로 할 게 없습니다. 그냥 가면 갈수록 제가 많이 찾아드리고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살아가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고 혼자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나의 나름대로는 자꾸 자꾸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업그레이드를 하다 보니까 이게 뭐예요? 최고급 VIP 회원님하고 딱 궁합이 맞아 떨어지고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 자, 1년짜리 그거 업그레이드 버전 방은 1년 보고 갑니다. 매달 10장. 10장이죠? 그래서 1년 동안 120만원입니다. 그래서 안 맞을 경우, 자, 72만원 돌려드리는데, 한 방 한 방 보고 가는 거죠. 1년 동안. 삼수 걸려들어서 제대로 걸려들면 갑니다. 1등은 어려울지 모르지만 2, 3등은 충분히 승산이 있는데, 뭐 4등은 무더기로.
그래서 아마 최고급 VIP 방 회원님들에게 더더욱 좋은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오늘은 동두천 중앙점 1타부터 4타 용지 내용입니다. 전 다른 거 설명 안 합니다. 제 보는 방법은 딱 정해져 있죠. 끝수 보고 궁수 보고 와서 제가 이수 반자 보고 와서 여기다 색칠한 거 밖에는 없어요. 근데 평균적으로 잘 맞고 있습니다. 자, 다음 용지 갈게요. 그리고 자동용지 보는 방법, 자동용지를 배우고 싶어서 오셨던 분들에게는 오늘 아침에 카톡방에 올려드린 거, 아니면 어제 밴드에 올려드린 그 내용, 업그레이드 버전 자동용지 제 거예요. 제가 구매한 거 돈 많이 들 겁니다. 그냥 보시기 바랍니다. 따라서 흉내를 내시던지 그리시던지 하시기 바랍니다. 그냥 저는 패턴 없죠. 그냥 딱 단순한 것만 있죠. 몇 가지 안 돼. 두세 가지밖에 안 됩니다. 한두 가지밖에 안 나눴어요. 1번부터 45번까지 번호 찾으려고도 머리 아파 죽겠는데 그런 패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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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열하다 하면 끝도 없어서 그냥 단순하게 딱 하나만 해서 넣어놓은 겁니다. 그래서 그런 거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구매한 것 1타부터 4타 용지만 그런데 다른 분이, 따라하신 분이 구매하시는 용지 그게 맞아 들을지 어떨지는 저는 모릅니다. 그건. 저는 항상 제가 가는 곳에서 1타부터 4타 용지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. 가는 곳이 정해져 있어요. 그리고 가는 타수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걸 정리하고 정리하다 보니까 이렇게 딱딱 되는 겁니다. 그게 무조건 니꼬르는 아니란 거죠. 그래서 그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저와 인연이 없고 이제 이별을 6월 말 아니면 늦으면 뭐 7월 초가 되신 분들, 그분들이 가셔서 혼자 독립적으로 하신다면은 다른 곳에 방송 올려준 그 용지가 제 것처럼 맞아 될지 어떨지는 모릅니다. 저는 제가 구매한 곳이 딱 정해져 있고 정해진 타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정리하다 보니까 그게 좀 우연의 일치라고 할까요? 그게 맞아들어져서 올렸다는 겁니다. 자, 세 번째 용지 올립니다.
어제 새벽까지, 그러니까 오늘 새벽까지 자료 정리한 거 봤을 때는 여기서도 벌써 당번 딱 고정수 하나가 보이네요. 바로 눈에 들어오네요. 맞을지 틀릴지는 모르지만 원래 진짜 들어오고 있습니다. 신기하네. 그래서 오늘 올려드리는 아마 그 자동용지 제가 구매한 거 1타부터 4타 용지 업그레이드 버전 제가 체크를 해놨으니까 아마 그거 좀 보시면 좀 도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딱 한두 가지밖에 없죠. 전 패턴 많이 안 찾습니다. 복잡한 거 딱 질색입니다. 그래도 머리 복잡해 죽겠는데. 자, 마지막 네 번째 용지입니다. 주요 출수는 잘 나왔습니다. 어제도 제가 일반 시청자분들 제가 뭐 강조 안 하잖아요. 그거 항상 보셔야 되는 겁니다. 로또를 하지 않는 이상은 그거 항상 보시라고 했죠. 제가 저번 주도 두 수 나왔어요. 6번하고 40번입니다. 자, 여기서도 어디 보이나 볼까? 저거 예상수에는 들어왔네. 자, 사타용지였습니다. 자, 오늘 올려드린 용지는 동두천 중앙점 1타부터 4타 용지였습니다. 자, 여러분께서 좀 캡처를 하셔가지고 당번 찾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저는 내일 수요일이죠. 수요일을 그 자동 구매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자, 이것으로 화요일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